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양해를 구하고자 합니다. 이 채널의 영상은 제가 운영했던 다른 채널에 올렸던 영상을 재편집하여 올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고자 하오니 잠시만 들어주시고 본 영상으로 들어가 주십시오. 지난 4년 동안 공들여 채널을 운영했는데 얼마 전에 제 채널의 영상 중에서 몇 개의 영상이 스팸 및 사기에 해당된다면서 구글 측으로부터 채널 블락을 당했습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민주당 정부의 USCIS에서 시민권 시험 문제를 개정하여 2024년 12월부터 실시하겠다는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의 영상과 함께 제가 주제넘게도 개정이 예상되는 방향의 시험 문제 영상을 여러 개 업로드했습니다. 하지만 12월 현재 시민권 시험 문제는 개정되지 않은 채 과거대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개정된다는 내용과 미리 예측한 개정 내용의 영상이 스팸 및 사기 항목에 저촉되었던 듯합니다. 제가 구독자님들께 사과도 하고 문제가 된 영상을 삭제하겠다면서 재심의를 요청했지만 거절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제작한 영상에 문제가 된 부분을 삭제하고 수정하면서 새로운 채널인 시민권 가이드 4U라는 채널로 찾아뵙고 있습니다. 과거의 영상을 수정하는 편집 과정에 의하여 과거의 그림자가 영상에 다소 남아 있습니다. 이 점 넓으신 아량으로 이해해 주십사 부탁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랜덤 100문항 중 랜덤 10문항 제6편 학습 영상입니다. 그리고 신의 축복을 기도드립니다.
Questions and answers. U.S. Citizenship Test. For Korean.
예상 문제에 나오는 정치인들은 캘리포니아 주를 기준으로 작성됐으며 다른 주에 거주하시는 분은 정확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2021년부터 다시 2008년 버전으로 시민권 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미국 시민권 테스트 100문제 중 랜덤 10문제를 듣기와 보고 듣기로 제작되었습니다. 질문과 대답은 두 번 반복됩니다. 한 번은 스피치로 문장을 듣기만 합니다. 두 번째는 문장이 등장하면서 정확한 스피치로 듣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연습하면 인터뷰 담당관이 질문하는 것을 현장에서 듣는 것과 같은 효과로 학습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랜덤 10문제 제6편 영상 시작합니다.
What is the political party of the president now?
대통령의 정당은 무슨 정당입니까?
Democratic.
민주.
What is the political party of the president now?
대통령의 정당은 무슨 정당입니까?
Democratic.
민주.
When is the last day you can send in federal income tax forms?
연방정부 세금 보고 마감일은 언제입니까?
April 15th.
4월 15일.
When is the last day you can send in federal income tax forms?
연방정부 세금 보고 마감일은 언제입니까?
April 15th.
4월 15일.
What major event happened on September 11, 2001 in the United States?
2001년 9월 11일에 미국에서 어떠한 중요한 사건이 발생하였습니까?
Terrorists attacked the United States.
테러범들이 미국을 공격하였음.
What major event happened on September 11, 2001 in the United States?
2001년 9월 11일에 미국에서 어떠한 중요한 사건이 발생하였습니까?
Terrorists attacked the United States.
테러범들이 미국을 공격하였음.
When was the Constitution written?
헌법은 언제 작성되었습니까?
1787.
1787년.
When was the Constitution written?
헌법은 언제 작성되었습니까?
1787.
1787년.
What was one important thing that Abraham Lincoln did?
에이브레함 링컨이 달성한 한 가지 중요한 업적은 무엇입니까?
Freed the slaves.
노예 해방.
What was one important thing that Abraham Lincoln did?
에이브레함 링컨이 달성한 한 가지 중요한 업적은 무엇입니까?
Freed the slaves.
노예 해방.
What happened at the Constitutional Convention?
헌법 컨벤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The Constitution was written.
헌법이 작성되었음.
The Founding Fathers wrote the Constitution.
건국의 아버지들이 헌법을 작성하였음.
What happened at the Constitutional Convention?
헌법 컨벤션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The Constitution was written.
헌법이 작성되었음.
The Founding Fathers wrote the Constitution.
건국의 아버지들이 헌법을 작성하였음.
What did Martin Luther King Jr. do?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무슨 일을 하였습니까?
Fought for civil rights.
민권투쟁.
What did Martin Luther King Jr. do?
마틴 루터 킹 주니어는 무슨 일을 하였습니까?
Fought for civil rights.
민권투쟁.
What did the Emancipation Proclamation do?
노예 해방령은 어떠한 역할을 하였습니까?
Freed the slaves.
노예를 해방함.
What did the Emancipation Proclamation do?
노예 해방령은 어떠한 역할을 하였습니까?
Freed the slaves.
노예를 해방함.
Why does the flag have 13 stripes?
성조기에는 왜 13개의 줄이 있습니까?
Because there were 13 original colonies.
본래 13개 주가 있었기 때문에.
Why does the flag have 13 stripes?
성조기에는 왜 13개의 줄이 있습니까?
Because there were 13 original colonies.
본래 13개 주가 있었기 때문에.
Where is the Statue of Liberty?
자유의 여신상은 어디에 있습니까?
New York Harbor. Where is the Statue of Liberty?
자유의 여신상은 어디에 있습니까?
New York Harbor.
수고하셨습니다. 이 영상으로 여러분에게도 저와 같은 행운이 쏟아지기를 기원합니다. 영상은 계속 업그레이드 또는 업로드 됩니다. 많은 시청 부탁 올립니다. 감사합니다.